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요. <laughs> 어, 저는 영어 회화를 갔다 왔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피곤했었는데, 아, 칠 번에 뭐가 써있네요. 예, 지워야 되는데, 뭐라고 써있는 거지? 이게. 어, 지난번에 우리가, 어, 자기소개 같은 그 나라 이름을 얘기하고, 어, 그죠? A는 B입니다 하는 문형을 했었죠. 오늘도 그 계속 똑같은 문형인데요. 문형은 새로운 것은 없고, 어, A는 B입니다 해서, 어, 와, 데스 그 문형을 사용해서 지시, 지시대명사라고 하죠. 지시대명사를 좀 공부해 볼까요? 음. 그래서 일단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 하는 거를 일본어는 앞 글자만 따서 코, 소, 아, 도라고 하죠. 코, 소, 아, 도. 도만 타금이에요. 도. 어. 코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뭐 코 이렇게까지 발음은 안 하는데 코, 소, 아, 도 해서 레가 붙으면 코레 하면 이것, 소레 그것, 아래 저것, 도레 그럼 모르는 것이죠. 어느 것. 그래서 어, 이것은 나한테서 가까운 거, 소레는 상대방한테 가까운 거, 그다음 노래, 아, 아래는 둘 다 먼 것, 그 다음에 노래는 모르는 것, 어느 것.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대명사는 아니고 코소아도에 노가 붙어서 코노, 소노, 아노, 도노 해서 이거는 이, 그, 저, 어느 해서 얘는 연체사라고 하죠. 명사를 꼭 수식을 해야 되는, 어, 그래서 뭐 코노 책이 홍이니까 코노 홍, 뭐 이 가방 하면 가방은 똑같죠. 발음이 코노 가방, 어, 이 잡지, 코노 자시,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괜찮으신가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코레, 소레, 아레, 도레, 코레, 소레, 아레, 도레. 그 다음에 코노, 소노, 아노, 도노. 그 다음에 오늘 나올 명사들을 좀 공부해 볼까요? 어, 일단 책이, 책이 뭔가요? 홍이죠. 홍, 홍. 그 다음 사전이 지쇼, 지쇼. 잡지가 자시, 자시. 그 다음 신문이 시, 비슷하죠. 신문, 문이에요. 문. 그 다음 수첩이 대쪼. 이게 좀 어렵죠. 대쪼. 손이 태고, 어, 그, 쪼죠, 쪼. 대쪼. 그 다음 명함이, 일본 사람들 참 명함 좋아하죠. 예, 서로 일단 만나면 명함을 교환을 해야 되니까, 메이시, 메이시.
근데 열쇠가 鍵, 기, 기. 이게 이제 여기 타음이 들어가죠. 鍵. 시계가 時計. 이것도 에이 장음을 해야 되니까 도깨이 하시면 안 되고 도케를 길게 도케. 그다음 우산이 傘, 傘. 그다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가방은 똑같죠, 발음이. 가방. 그다음 책상이 机, 机. 의자가 椅子, 椅子. 그다음 가타카나 단어는 가타카나만 아시면 다 쉽죠. 어, 텔레비전이 テレビ, テレビ, ラジオ, カメラ. 그다음 요즘 많이 쓰는 스마트, 스마트, 원래는 스마트, 스마트폰인데 줄여서 스마호라고 하죠. 스마호. 자, 외우셨나요? <laughs> 외워볼까요? 책이 本, 네, 사전이 辞書, 예. 잡지가 비슷하죠. 雑誌, 예. 신문이 이것도 비슷하죠. 新聞, 예. 잡, 아, 수첩이 手帳, 얘가 어렵죠. 手帳, 手帳. 그다음 명함이 名刺, 名刺. 그다음 열쇠가 鍵, 鍵. 시계가 時計, 時計. 우산이 傘, 傘. 가방은 뭐 가방 똑같으니까. 의자가 椅子, 椅子. 되셨나요? 다시 책이 뭐였죠? 책이 本, 本. 사전이 辞書. 예. 그 다음에 잡지가 雑誌, 신문이 新聞, 예. 수첩이 手帳, 예. 그 다음 명함이 名刺, 예. 그 다음 열쇠가 鍵, 鍵, 예. 그 다음 시계가 時計, 예. 우산이 傘, 예. 傘. 그 다음 책상이 机, 机. 그 다음 의자가 椅子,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무엇을 안 했네요. 무엇은 何죠, 何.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면, これは何ですか? 이것은 뭔가요? これは何ですか? <laughs> 뭐, 너는 뭐니? <laughs> 당신은 뭔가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당신 지난번에 뭐 단어만 하고 한 번도 안 썼었는데, あなたは何ですか? 음, 넌 뭐니? 음, あなたは何? 음, 何ですか? 예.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오늘 문형 굉장히 쉬워요. 이것은 뭐 뭐뭐입니다 하면 어, これは 어, 이것은 책입니다 하면 これは本です. 예. 이것은 사전입니다. これは辞書です. 예. 이것은 잡지입니다. これは雑誌です. 이것은 신문입니다. 어, これは新聞です. 아니, 그것으로 연습해 볼까요? 그것은 수첩입니다. それは手帳です. 예, 그것은 명함입니다. それは名刺です. 예.
그 다음에 그것은 열쇠입니다. それは鍵です. 이제 저것으로 연습해 볼까요? 저것은 시계입니다. あれは時計です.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난번 시간에 소유격 배웠었잖아요. 뭐뭐의 하는. 그럼 저것은 제 시계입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私は, 아, あれは私の時計です. 예, 저것은 제 우산입니다. あれは私の傘です. 그 다음에 그것은 김상의 책상입니다. それは 김상の 책상이었죠. 机です. 예. 그 다음에 저것은 어, 이상의 의자입니다. あれは 이상の椅子です. 예. 그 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저것은 음, 선생님의 텔레비전입니다. あれは先生のテレビです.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저의 라디오입니다. これは私のラジオです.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유상, 유상의 카메라입니다. 어, これは 유상のカメラです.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예. 이것은 음, 이상의 스마트폰입니다. これは 이상のスマホです. 예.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그 다음에 이 の가 음, 뭐뭐의도 있지만 이게 어, 뭐뭐의 것 하는 명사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싶으면 これは私のです 하시면 돼요. 私のです.これは私のです. 그 다음에 이 수첩은 어, 이 수첩은 제 것입니다 하면 この手帳は私のです. 그 다음에 이 명함은 김상의 것입니다. この名刺は 김상のです. 는 너의 것이니 これはあなたのですか? 그럼 맞으면 예, 그렇습니다. はい,そうです. 아니요, 어, 제 것이 아닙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いえ,私の 지난번에 했었죠. 명사의 부정. ではありません,じゃありません 또는 줄여서 じゃないです 하시면 되죠. 또 다른 얘기는 예, 그렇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はい,そうです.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아니요, 아닙니다. いいえ,違います 하는 표현도 있어요. 아닙니다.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ます가 붙는 건 다 동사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이 違います 하는 거는 어, 違います 하는 건 동사죠. 예, 아닙니다 하는 동사예요. 예, 니 거니? 아닌데요. 음, 전화가 왔을 때도 거기 차센세 일본어인가요? 그러면 아닌데요. 그러면 いいえ違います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예. 그래서 이것은 선생님의 책상입니까? 하면 어떻게 될까요? これは先生の机ですか? 어, 예, 그렇습니다. はい,そうです. 아니요, 아닙니다. いいえ違います 하시면 되죠. 예.
되셨을까요? 예. 어, 너무 급하게 달려왔는데, 예. 어, 네. 네. 오늘 문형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어, これ, それ, あれ, どれ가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이고, 어, 오늘 どれ랑 どの는 쓰지를 않았는데요. 예, 일단 알아두시고요. 조만간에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것은 뭐뭐입니다 하는 표현이나 이것은 뭐뭐입니까? 뭐 그것은 뭐뭐입니까? 하고 물어보는 표현이었죠. 그 다음에 어, 뭐 그, 저것은 뭐 누구누구의 뭐뭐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아니면 뭐 이것은 뭐 저의 것 하고 할 때 の라고 쓸 수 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この, その, あの, どの의 용법은 이게 명사를 수식해 줘야 되는 거죠. この雑誌, 이 잡지, 뭐 이렇게. 그래서 이 잡지는 어, 제 것입니다 하면 この雑誌は私のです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죠. 네. 어, 쉬우니까 문형도 지난번에 했던 명사 일 편이랑 같고 쉬우니까 예, 하실 수 있으리라고 믿고, 삼 편에서, 삼 편도 근데 똑같은 얘기거든요. 예, 삼 편에서, 아, 삼 편, 그러니까 명사 세 번째 시간에서 장소 대명사하고요. 예, 장소하고, 예, 장, 장소만 하면 될, 될 것 같아요. 예, 삼 편에서 다시 만나요.